요것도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저 위에 한번 보이죠. 저 위에 보시면은 엮여 있어요. 막 엮여 있어서 어지럽죠. 이때는 잘못하면 사람이 다칩니다. 수구각따기를 해보겠습니다. 수구각따기는 여기서 수평으로 따고 여기서 위로 따가지고 어, 한 삼분의 일 정도를 갖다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수구각단에서 한 십분의 일 정도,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높여가지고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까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게 바로 장석이었잖아요. 요만큼이 장석이에요, 장석. 장석이기 때문에 장석이 있을 때는 일로는 안 넘어오지만 이쪽으로 꺾여 넘어간다는 거죠.